제가 지금 어제 긴급히 정보를 하나를 들었습니다.
뭐요?
이석연 씨가 말이죠.
예.
이석연 씨는 누구냐? 지금 민주당의 공동선대위원장이에요.
그렇죠. 지금 선거 때 공동선대위원장으로서 어제 조선일보에 인터뷰도 꽤 나오고 있잖아요.
그 사람이 보수 국민의힘
네.
지자체장이 지금 지자체장이 있는 그 어느 시에 자문 변호사로 아직도 활동 중이라는 거예요.
지자체장. 아. 예. 아, 그러면은 그 저기 국민의힘 소속 지자체장이 추천을 했겠네요.
네. 네. 그렇죠.
국민의힘 소속 지자체장이 추천을 해서 그 지자체에서 자문 변호사, 고문 변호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선거운동은
그 고문 변호사, 자문 변호사 제가 명단을 봤는데 명단이
그러니까 돈 거기서 저기 성남 예, 사건 수임이나 이런 건 다 국민의힘 지자체에서 받고 선거운동은 민주당 가서 하고.
사건 수임. 네. 네. 재밌지 않아요?
친구네.
아, 친구에 그런 거 나옵니다.
영화 친구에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그 니는 약은 내한테서 받아 먹고 충성은 저기 충성은 뭐 길성이한테 가서 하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거 있어요? 그거네, 그거네, 그거네.
그 저기 그 니가 가라 하와이 할 때 그 일종의 이제 그 마피아들끼리 내가 너를 키웠고 내가 너한테 그 저기 다 줬는데 너는 왜 나한테 충성 안 하고 절로 가느냐 하니까 그 대가로 얼굴에다가 칼을 이렇게 긋잖아요, 마피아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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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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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그냥은 못 보내준다, 니는.
하여튼 요 일이 지금도 제가 어저께까지 듣기로는 어저께까지도 그 자진 사퇴하지 않았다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예. 아, 그렇죠. 그 성남시 아니
아, 죄송합니다.
국민의힘의 그 저기 뭐 지자체 뭐 그 변호인 고문 변호인 하려면 그 이제 하다가 민주당 그 선대위원장 하려면 그만두고 가야죠.
네. 네. 그렇죠. 안 그만뒀다는데요?
그런가요? 아직도 있나요?
네.
오.
하여튼 그만두게 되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네.
네. 어쨌든 이렇게 남의 당 가서 뛰고 있으면서 또 사람은 도리가 그렇지 않지 않아요?
그렇죠.
자기가 다른 당 가서 선대위원장 할 거면 그 전에 자기가 보수 몫으로 관계를 맺었던 거는 다 끝내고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희한한데 하여튼 참 이해가 안 됩니다.
구직인.
이해가 안 되고 그런데 이제 이런 사람들을 또 오늘 매일 신문이었나요?
예.
매일 신문이 또 정리를 쫙 해놨는데 이거는 요 케이스보다는 더 정말 학자들에게 묻는 케이스가 될 것 같은데 한번 보십시오. 저희가 표를 만들어놨습니다.
네.
2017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하면은 홍준표 홍준표 자유한국당 후보가 돌아가신 분이죠.
예.
고 성완종 경남기업 대표에게서 1억 원을 박카스 상자에 받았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아, 예. 그때 이른바 뭐 그런 게이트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네. 예, 예. 성완종 게이트가 있었죠.
예.
그래서 1심에서는 유죄, 2심에서는 무죄.
무죄.
또 그때 2017년 고 5월 9일 고 선거 직전에는 이게 3심이 아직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3심 대기 상태였습니다.
예. 똑같네. 예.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똑같지도 않아요. 지금 이재명은 지금 파기환송된 거잖아.
아, 그렇죠. 이재명 그렇죠.
이재명은 지금 대법원서 예.
대법원 판결이 났네.
그런데 요때 교수들한테 당시에 물어봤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홍준표가 대통령이 되면 앞으로 이 재판이 진행돼야 되겠습니까?
예, 예.
아니면 이거는 안 해도 이거는 지금 중지시켜야 됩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야, 자, 이게 지금 저기 그래픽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데요.
네. 네.
이건 이제 대구 매일신문이 진행한 그 취재 내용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매일신문이 그 당시에 2017년에 인터뷰에 응했던 10명의 헌법학자에게 2025년에 최근에 매일신문이 일일이 다시 확인을 한 내용입니다.
네. 2017년에 국민일보가 10명에게 물어봤는데 저때 어떻게 얘기를 했냐. 임지봉 당연히 재판 진행해야죠. 김래영 단국대 교수 진행됩니다.
네.
정연주 전 성신여대 교수, 당신 성신여대 교수였죠. 이거 재판 가야죠. 아니 대통령이 됐다고 재판을 안 합니까? 장영수 고려대 교수 당연히 재판해야죠. 노동일, 전학선, 황도수 다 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10명 중에
신평이 저기 나오죠.
예.
신평 전 경북대 교수는 아 글쎄요. 이건 생각해봐야 될 문제 같은데요. 라고 대답을 했고 한상희와 이준일 저 두 사람의 교수는 아니에요. 대통령이 되면 이 재판은 진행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 결과를 보시면 10명 중에 3명만 재판을 진행해서는 안 될 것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통령이 되어도 기존에 진행 중인 형사 재판이 진행되어야 한다라고 보는 의견이 다수 의견이다라는 결론이 사실 저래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네. 저게 다수다.
저게 다수였어요.
예. 예.
그랬는데 지금 올해 요 매일신문이 다시 똑같은 사람들한테 물어봤습니다. 김래영 단국대 교수 아니요. 재판할 필요 없습니다. 정연주 전 성신여대 교수 재판할 필요 없습니다.
네.
그 두 사람은 입장을 완전히 바꿨고요. 그다음에 장영수 고려대 교수는 2017년 홍준표는 재판이 계속돼야 된다고 얘기하다가 이번에는 아 글쎄요 이거 생각해봐야 되겠는데요 라고 얘기를 바꿨고 신평은 2017년에 글쎄 잘 모르겠는데요 하다가 지금 올해 이번에는 아 이재명은 재판 안 받아도 돼요 라고 얘기를 했고 임지봉 저 서강대 교수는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과 관련해서 엄청나게 무조건 탄핵돼야 된다라는 얘기들을 이제 많이 했었던 사람이거든요.
예.
저 사람도 이번에는 아예 대답을 안 했어요. 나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탄핵된 이후로는 탄핵에 관해서 코멘트하고 있지 않아요라고 하면서 탄핵에 대해서 나는 아예 대답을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장영수 교수는 예.
그러니까 이전과 입장이 명백하게 달라진 사람은 김래영 단국대 교수, 정연주 전 성신여대 교수, 그다음에 신평,
정연주. 예. 그렇죠. 신평 전 경북대 교수. 예.
이른바 윤석열의 멘토다라고 주장을 해왔던 신평입니다.
예. 본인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신평 교수는 저기 매일신문이 의견을 바꾼 이유가 뭐냐 했더니 의견을 바꿨다는 건 본인이 인정했어요. 의견을 바꾼 특별한 이유는 없다. 그냥 요즘 사법의 정치화가 너무 심하니까 거기에 중점을 두고 헌법 84조를 해석했다. 미국 예를 참고할 필요가 있다. 그게
뭔 소리야? 자기가 정치화를 시키고 있구만.
네. 그리고 장영수 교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그러니까 2017년과 내가 해석이 다르다기보다는 지금 이 상황이 됐기 때문에 법원이 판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헌법 제84조에 규정이 없어 해석이 나뉘고 있다. 그래서 법원의 유권 해석이 중요하다. 담당 법원이 재판부가 속행하겠다, 정지하겠다 판단을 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이거 오늘 저기 대법원 판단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진행 중인 재판 5개 있지 않습니까? 대법원 지금 파기환송심까지 포함해가지고 그 5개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했을 때 대법원 입장은 이거였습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물었거든요. 대법원이 지금 1심 재판부 그다음에 고등재판부에서 하고 있는 재판에 대해서 대법원이 의견을 낼 수는 없다. 그러나 그 모든 하나하나의 재판은 그 담당 재판부가 결정을 해야 한다. 그 속행한다 안 한다는 재판부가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대법원이 결정을 확 해버리면 이 각각의 재판부는 이게 독립권을 갖기 때문에 간섭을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결국은 재판관 하나하나의 소신이 그래서 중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앞에서 보여드렸던 지귀연 부장판사의 저 룸사롱 접대 사건 같은 것들이 의미를 갖는 이유가 뭐냐.
그렇죠. 맞습니다.
판사들한테 공포심을 주는 거예요. 아, 우리가 민주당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을 당한다? 야, 너 지귀연 봤잖아. 지귀연 그때 윤석열 대통령 이거 절차상 문제 있다 그래서 풀어주니까 지귀연 어떻게 됐어? 지귀연 난도질 당했잖아 라는 공포심을 조장하는 거예요.
사실 진짜 그 아까 방금 말씀드렸지만 그 저기 김동연 전 장관 재판 그 공개하니까 룸사롱 효과 있냐 이런 거 했는데요.
네. 네.
만약에 이런 식이면은 이재명 위증교사 재판 1심 무죄 나온 김동현 판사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최소한 정치적으로 이런 인신공격이나 이런 거 안 하잖아요.
네. 네.
자기한테 자기들이 그러니까 정말로 예상 밖의 판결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기 공직선거법 위반 2심에서 무죄 나왔을 때 최은정, 뭐 정경호, 이예슬 판사 3명 재판부 그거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안 했거든요.
네. 네.
근데 도대체 이 사람들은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거 보고 제가 깨달았어요. 대법원도 그 1심 재판부든 고등법원이든 그 한 명 한 명의 재판부와 판사의 재판에 대해서 개입하지 않는 정신인데 여기는 그냥 마구 개입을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어떤 학자의 입장에 대해서 총장도 관여를 안 하는데 옆에 지나가던 동네 주먹 쓰는 형들이 야, 너 뭔 소리야?
예.
너 왜 이렇게 가르쳐? 라고 지금 간섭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저는 근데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고요.
네. 그럼요.
지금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은요, 똑같이 미러링 됩니다. 그래서 진짜 만약에 그러면은 김동현 판사에 대해서 그리고 저기 선거법 위반 무죄 그 했던 그 2심 재판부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똑같이 오만 찾아가지고 하면 그때 나올 때 민주당 뭐라 그럴 겁니까?
아니, 구속돼요. 근데 보수는 구속돼요.
그럼 구속되겠죠. 보수가 그렇게 하면 구속돼요.
<laughs>
그래서 어떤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그러니까 넘지 말아야 될 재판부에 대한 선이 있는데 너무 선을 넘고 있습니다.
아니 그래서 아까 지금 저 김문수 후보가 뭐라고 얘기했죠? 방탄 독재. 방탄 독재가 진짜 무르익고 있는 느낌이 정말 이렇게 들고 있는 건데 재밌는 거는 뭐냐?
방탄도. 예.
사람들이 왜 그러면은 선악 판단이 안 되느냐? 아니 방탄 독재? 독재라는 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피를 흘리고 우리나라 사람 정말 민주주의 좋아하잖아요.
예.
근데 왜 이런 방탄 독재를 하고 있는 당의 지지율이 떨어지지 않을까? 사람들은 의문을 갖거든요. 바로 이런 사람들 때문입니다. 오늘 전 국민의힘 소속이었죠. 지금 국민의힘에서 탈당한 김상욱 의원이 오늘 이재명 공개 지지를 선언을 했습니다.
예.
저는 김상욱 아니라 이상욱이나 박상욱도 이재명 후보를 지지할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개인의 자유니까.
예.
근데 이 사람 뭐라고 얘기를 했냐 하면은
예.
보수의 가치인 사회의 내재 가치와 원칙을 지켜가면서 포용과 품위, 책임감을 갖춘 후보, 애국심이 투철한 후보라고 판단했다. 보수의 기준에 따라 평가하더라도 가장 보수다운 후보라고 생각한다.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김상욱 의원은 이 사람 지금 울산 의원이죠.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재명이 진짜 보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한 거예요.
예.
그런데 진짜 보수가 뭡니까?
그러니까
지금 삼권 분립을 지금 허물어뜨리고 나는 초법적 존재다. 나는 법의 판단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종류의 이런 종류의 주장이 아니라 진짜 이런 거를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 민주당 의원들이 각종 이상한 입법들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방치하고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뒤에서 뭐 저는 그림을 짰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런 사람이 이게 보수주의자입니까?
네. 보수주의자라고 할 수 없어요.
김상욱이 뭔데 이 사람을 보수라고 얘기합니까?
김상욱 의원에 대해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는데 정치적 행보로는 좀 이상합니다.
네.
이분 유명했던 게 울산에서 그 송철호 전 울산시장 그 변호사 사무실에 있었잖아요.
네. 네. 근데 뭐 거기를 자기가 송철호랑 안 맞아서 나왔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왜냐면 이제 문재인을 그때 민주당 후보를 지지했던 게 그것도 그때는 뭐라냐 강압에 의해서, 아니 강압이라기보다는 송철호 시장 뭐 변호사 사무실에 있다 보니까 그랬다 이렇게 했었고, 그 다음에 이 김상욱 의원이 그 이재명 대표가 공직선거법 재판을 받고 있을 때 국회에서 열었던 토론회가 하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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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그 지금 현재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 이게 문제가 많다라고 하는 세미나를 열었어요.
예예예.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그때 당시에 이재명 대표가 자기가 공직선거법 위반에 걸려 있는데 이재명 대표가 거기에 가서 뭐 인사말을 했다는 기사가 나왔는데, 아 이건 또 누가 기가 막히게 열었네 해서 봤더니 그 토론회를 김상욱 의원이 국민의힘 소속인데 또 열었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지금 나오는 얘기가 김상욱은 실제로는 이렇게 넘어가려는 준비를 오랜 기간에 걸쳐서 해온 거 아니냐 하는 의심을 지금 받고 있는 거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은 성향이 안 맞고 하면은 뭐 중이 절이 안 맞으면 정이 떠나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뭐 그래서 뭐 떠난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는 않는데 어쨌든 국민의힘에서 이런데 이재명이 가장 보수답다 이런 판단에 대해서는 전도된 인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이런 판단은 네. 아니 보수가 지금 삼권 분립을 얼마나 가장 중요시하는 게 보수인데 지금 이거를 보수가 지금 삼권 분립을 이런 식으로 한 명을 위해서 방탄 독재의 법을 만들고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법을 전공한 사람이잖아요.
오늘 김문수 후보, 예, 변호사죠.
네.
변호사고 근데도 변호사인데도 어쨌든 선거 과정에서 약간 공직선거법 관련 본인도 약간 뭐가 문제가 있었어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걸 해소하려고 토론회를 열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김문수, 예, 요거 제가 김문수 후보 말씀하신 거 우리 아까 한번 읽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지금 잠깐 왜 사람들이 이런 상황인데도 민주당을 지지하는가 이 얘기를 이제 했었던 거였는데 또 있습니다.
예, 예, 예. 죄송합니다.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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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홍준표. 지금 하와이 간 니가 가라 하와이 홍준표.
야, 예.
뭐라고 얘기했냐. 어저께 이를테면은 나는 정말 국힘과는 절연을 하겠다 그 얘기를 또 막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권영세, 권성동 막 이런 분들이 또 맹비난을 했습니다. 인성 어디 가냐라고 비난을 하니까 홍준표 후보 전 대구시장이 또 올렸습니다.
오늘 페이스북에 또 올린 거야. 예.
내가 차라리 노무현을 따라서 꼬마 민주당으로 갈 걸. 그러면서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국민의힘과 절연한 거다. 즉 정계 은퇴를 한 게 아니다. 이게 뭔 얘기 같아요? 나 노무현 따라서 꼬마 민주당 갈 걸. 나 국힘하고만 절연했지 정치하고 절연한 건 아니야. 권오을 홍준표의 사람이거든요.
예.
권오을 지금 그 얘기했잖아요. 제가 박정희 대통령님과 육영수 여사에게 물어봤습니다. 아, 이번 대통령 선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통령님, 육영수 여사가 말씀하셨습니다.
점지해줬던 한 사람.
이재명을 찍어라.
예.
응? 이재명이 된다. 이렇게 점지를 해줬다. 이게 다 뭔가 느낌이 좀 오지 않습니까?
자, 말을 정말로 바꾸고 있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예.
예.
홍준표 후보는 지난 대선 때, 이번 대선 말고 그전 대선 때 자기가 국민의힘에서 윤석열 경선에서 그 윤석열 후보한테 졌을 때 너무너무 그게 한이 맺혔다.
네.
뭐 이 얘기인가 봐요.
네. 네.
나를 안 뽑아주고 윤석열 뽑아줬어.
그러니까 이게 말입니다.
그거예요.
참 저는 김상욱 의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 김상욱이 지금 국민의힘에서 국회의원이 됐으면 그런데 자기랑 맞지 않는다. 그러면 떠날 수 있습니다. 떠나면 됩니다. 떠나면 되는데 자기가 먹던 우물에다가 이렇게 침 뱉는 사람들, 그리고 자기가 못 먹었다고 해서 그 밥에 독을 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저는 정말 정치인의 자격이 있느냐, 국민의 세금으로 밥을 먹고 살 자격이 있느냐, 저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네. 그쵸. 그거죠. 예.
이 소갈머리.
자, 네.
그래서 저는 요즘에 오히려 안철수 후보하고 나경원 후보를 칭찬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
후보가 안철수 의원 요즘 열심히 선거운동하고 다닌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서 얘기했잖아요. 홍준표 저 지사를 향해서 그대여 절대로 저 이재명과 손잡지 마시오.
그리고 뭐, 예.
그 얘기했어요.
그리고 한동훈 후보한테는 빨리 집에만 있지 말고 나오세요.
네.
그러고. 예.
네, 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패배했는데도 승자를 위해서 뛸 수 있는 사람.
네.
저는 이것이 이번에 보수에서는 아, 그래도 진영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할 줄 아는 사람. 제가 보기에는 일단 눈에 띄는 것은 안철수와 나경원 두 후보입니다.
이 사람들과 내가 못 먹는 밥이라면 재도 뿌리고 똥바가지도 뿌려버리겠다. 독을 풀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예.
저는 여기에서 이게 구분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향후에 공적 롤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은 이 사람들의 패배자로서의 행태. 예, 저는 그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리고 홍준표 후보도 이번에 봤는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말을 못 참더만요.
네.
그러니까 말을 참지를 못해요.
저도 좀 참지 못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말을 좀 그 연세고 한번 그리고 한번 떠나겠다 그러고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제가 저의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라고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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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스톱할 줄 알았어요.
맞아요.
근데 스톱하지 않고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또 올리니까 또 그거 하고 근데 똑같은 게 김상욱이네요. 지금 제가 방금 말씀하시는 중에 김상욱 의원 과거 발언들 찾다가 보니까 이거 민주당 지지자들요.
네. 네.
이거 한번 보세요. 김상욱 의원이 뭐라 그랬냐면 2월 달에 했습니다. 내가 이재명이라면 유죄 판결 시 대선 불출마 선언한다. 그러니까 그때가 언제였냐면은 그 2심 앞두고 있을 때였어요.
얼마 되지도 않았네.
2월 달이에요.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유죄 취지 파기환송을 받았잖아요.
근데 지금 3개월 만에 이재명이 갑자기 보수의 또 저 영웅이 되셨어?
형량만 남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발언에 대해서 자기는 저 주워 담아야 되는 거예요.
네.
그 저 이른바 민주당 지지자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네.
그 이병태 전 교수, 카이스트 교수 과거 발언들, 정규재 전 주필 과거 발언들 다 끌어모아가지고 뭐 댓글에다 달고 쟤는 안 돼라고 하고 다닌다면서요.
네, 네. 네. 그렇죠.
물론 김상욱 의원은 이제 표 한 표 갖고 오지만 과연 울산에서 김상욱 의원 찍어줬던 많은 유권자들이 그걸 인정을 할지, 그리고 과거에 이런 발언했던 것들 보면은 민주당의 사람 받아줄지, 그러니까 말이 너무 많아요.
네.
그 지난번 작년에 탄핵 결의할 때도 보면은 약간 좀 너무 카메라를 받는 거에 대해서 즐기기도 하고 그 국회 입구에서 혼자서 막 하고 했잖아요.
뭐 국회의원들 다 뭐 그런 거 뭐 또 하죠. 예.
그래서 좀 너무 이제 정치를 저렇게 과시적이고 이벤트 위주로 하는 사람 아닌가, 김상욱 의원 같은 경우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 약간 이제 이익을 따라다니는 계열이다.
그런 사람도 몇 명 있잖아요.
예. 예. 아니 많이 뭐 국회의원들이 그러는데 아니 사실은 뭐 어떻게 보면 안철수 의원도 그렇고 나경원 의원도 그렇고 자기 이익을 따라다닙니다. 그런데 그거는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패배자로서의 이 대선의 당의 승리를 위해서 얼마나 뛰고 있느냐. 요 부분에서는 저는 솔직히 아 이번에 정말 안철수 새로 봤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네, 저도 SNS에서 많이 봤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했을 경우에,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는 지금 또 어떤 분들이 뭘 올리면 과거에 홍준표 후보가 그러면 당내 경선에서 떨어지거나 했을 때 어떤 모습을 보였나.
네. 네. 네.
그때도 또
똑같았어요.
나 몰라. 나는 떨어졌으니까 이러지 않았을까.
네.
참 그래서 어쨌든 참 홍 후보는 뭐 전혀 잘 모르지만은 이렇게 참 말씀이 많으시다.
네. 네.
좀 근데 이제 지금 오늘 방금 아까 읽어주신 거는 그러니까 정계 은퇴한 거는 아니다.
네.
다시 돌아올 수 있다. 뭐 여지네요.
네. 네.
근데 불과 얼마 전에 인생 산막 할 거라고 안 했어요?
혹시 인생 산막을 민주당에서 펼치겠다 뭐 이런 거 아니야?
검사로서 원래 나는 꼬마 민주당 가려고 했어.
그런 건 아니겠죠?
모르겠어요. 이게 이분이 너무 말씀이 많으니까.
아니, 근데 지금 이게 정치인이 이런 식으로 뭐 내가 그때 노무현 따라서 꼬마 민주당 갔더라면이라는 말을 괜히 하겠습니까?
예.
저는 뭔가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라고 이제 해석이 되고요.